안녕하세요. autogear 김종현입니다. 아, 부탁이 좀 하나 있어서요. 모델 Y 협찬 좀 부탁드립니다. 많이 요청을 하시는데 테슬라 코리아에서 차를 저희가 대여하기가 좀 어려운 입장이라 일전에 모델 X를 테슬라 시승차 대여를 해서 했는데 요거 vehicle dynamics, 그 서스펜션의 완성도가 내연자동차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전기차 본연의 무게중심의 이득은 많이 봤지만 요게 이제 접지를 살짝 이르려고 할 때 거동이 내연자동차에 비해서는 좀 많이 떨어진다. 뭐 이런 지적을 한 이후로는 뭐 시승차 뭐 너무 밀려 있습니다. 일정이 빡빡합니다. 뭐 좀 어렵겠습니다. 이런 대답을 하는. <laughs> 근데 뭐 저희는 이런 거 이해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자동차와 같이 자본집약적인 그런 공학 결정체를 오랜 기간 개발해서 출시를 했는데 이걸 또 다른 것도 아닌 지사가 또 가져다가 이렇게 시승차를 줬는데 어 이거 뭐 장점보다 단점에 대한 얘기가 많다 그러면은 누가 좋아서 어 우리 시승차 계속 쓰세요 하겠습니까? 흔히 인간관계에서 무슨 얘기든 다 하세요. 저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에게 당신은 이래서 문제고 저래서 문제고 이건 고쳐야 돼요. 이렇게 진짜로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 사람하고 사이 안 좋아집니다. <laughs> 간혹 가다가 뭐 쓴소리도 잘 듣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좋은 소리 듣고 좋은 거 먹고 뭐 그런 길 다 원하죠. 그러니까 제조사에서도 사실 사회적인 책임을 다 하려면 이렇게 뭐 지적하는 이야기들, 단점에 대한 언급들 이런 것들을 좀 대범하게, 아니 뭐 I don't care, 뭐 그래도 살 사람은 사고 아닌 사람 이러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업무를 진행하는 그 직원들 입장에서는 야, 저 채널에 저 미디어에 뭐 저 언론에 줬더니 좋은 소리가 안 나오는데 앞으로 저기 좀 주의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저희가 그걸 가지고 안 주니까 문제다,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모델 Y가 출고가 돼서 시승기가 다뤄지고 있는데 뭐 다른 채널들이나 리뷰들을 보면 고속도로 주행 시 표시되는 주행거리보다 좀 덜 가더라. 이렇게 좀 날아가는 거리들이 좀 있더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오백십일 킬로미터를 다 못 가는 상황이 좀 있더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희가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뭐 그렇다라고 해서 왜 이렇게 좀 뻥연비, 뻥전비식으로 했느냐 이렇게 지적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걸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모델 Y 주행거리 때문에 이제 욕 많이 먹는 아이오닉 파이브, 제가 사륜구동 모델을 신청을 했고 이제 보조금 신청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곧 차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두 모델을 가져다가 장거리 똑같이 테스트, 같은 환경에서 얼마나 두 모델이 예, 한 번 충전 시, 완충 시 많은 거리를 갈 수가 있고 실제 예, 공인 전비로 찍혀있는 그 수치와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그 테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협찬하시는 분은 한 이틀 정도 저희들에게 차를 맡겨주시거나 아니면은 직접 우리가 전비 테스트에 같이 참여할 수 있다 해서 저, 직접 오셔가지고 예, 본인의 차를 최대한 예, 전비 잘 나오게 해서 테스트를 하는 그 환경에서 예, 저희랑 같이 예, 컨텐츠를 제작을 하실 수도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어, 모델 쓰리, 모델 Y, 아이오닉 이렇게 세 대가 서울에서 출발해서 부산까지 과연 한 번에 갈 수가 있는지, 고속도로를 경유로 해서 똑같은 조건에서, 그리고 만약에 세 모델 중에서 뭐 어떤 모델은 가고 어떤 모델은 못 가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또 다 서울 부산까지 도달을 했다면 어떤 모델들의 레인지가 더 많이 남아있는지, 그렇게 되면 이제 공평한 환경 내에서 전비 결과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 내용을 좀 기획을 해서 컨텐츠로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 다음 다음은 저희가 이제 용인 서킷에 김종근 선수를 드라이브로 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일 차 촬영을 르반떼 지티에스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시승기도 멋지게 나왔습니다. 아, 역시 슈퍼레이스 육천의 대표 선수답게 운전 실력이 진짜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야, 이거 오픈하면은 이 구독자님들 정말 좋아하시겠구나. 정말 다이나믹한 시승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콘텐츠가 있을까 해서 기대를 잔뜩 하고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시승하다가 어떤 장면도 연출이 됐냐면, 박스터 지티포가 서킷에 들어왔는데 프로 드라이버가 운전하는 지티포였어요. 김종근 선수가 그때 어떤 환경이었냐면, 이게 에스유브이고 뒤뚱뒤뚱 하다 보니까 더군다나 오백오십 마력이긴 한데 브레이크 패드가 서킷 운전에 이렇게 적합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금방 페이드가 오는 그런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김종근 선수가 한 두 랩 정도를 소화를 하고 나서 브레이크가 이렇게 살짝살짝 밀리고 이게 페달 담력도 약간 변화가 되는 그런 느낌 때문에 차를 조금 이제 쿨링을 할까 하는 시점에서 칠일팔 박스터 지티에스가 딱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서 길을 비켜줬는데 이 레이서의 디엔에이는 일단 추월당하면 그걸 못 잡는 거죠. <laughs> 어? 한번 따라가 볼까? 그래서 한 반 바퀴 정도를, 반 랩 정도를 따라갔는데 브레이크 상태도 별로 좋지 않고 그 다음에 이 롤도 많이 발생하는 에스유브이, 물론 최고 오백오십 마력의 출력은 높지만 이 점 삼 톤이란 말이에요. 이 차를 타고 기가 막히게 따라가는 그 다이나믹한 모습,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걸 보여드릴 수 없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용인 서킷은요, 일반 회원제하고 그 다음에 정회원제 그리고 기업 회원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일반 회원권을 구입을 해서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일반 회원은 정해진 일수에 들어가서 서킷을 이용을 하면서 촬영을 하든 뭘 하든 전혀 제약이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미디어나 뭐 언론사나 아니면 또 유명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걸 공개적으로 오픈을 하는 게 용인 서킷의 운영 방침에는 반한다. 예, 이렇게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이걸 영상 제작용으로 해서 시승기로 해서 autogear 같은 채널에 오픈을 하려면 기업 회원으로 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업 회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 년에 뭐 여섯 회, 그 다음에 일 년에 뭐 열두 회 이렇게 해서 서킷 대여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최저한 일억 육천 정도 비용이 예, 발생을 하게 돼서 시승기 한 편을 제작하는데 한 이천만 원 정도 <laughs> 한 편당 예, 그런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그 이런 방침보다는 우리 개인 회원 자격으로 들어가서 우리 영상 우리가 찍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촬영을 해가지고 그냥 올리면은 뭐 용인 측에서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만은, 그럼 이렇게 되면 가뜩이나 우리나라에서 이제 서킷 문화도 열악하고 얼마 안 되는 서킷 내에서 힘들게 이렇게 서킷 관련된 조직위원회에서 일을 하고 계신데 원칙들을 저희가 잘 따라드리고 거기에 지시에 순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 사전 촬영하고 제작한 영상은 미디어 자격, 미디어 회원 자격으로 정식으로 인가를 받고 예, 촬영 승인을 받아서 서킷을 통으로 저희가 임대를 한 상황에서 다른 회원들이 영상에 나오거나 불편을 주지 않는 그런 사전 협의를 다 거쳐서 절차대로 촬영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좀 곤란하다라는 의견을 그대로 수용해서 네, 그러면 요거는 올리지 않고 다음부터는 정상적인 절차를 밟겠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오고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비용적인 측면을 저희가 이제 유튜브 채널에 맞게 또 아무래도 뭐 저희가 서킷에 들어가서 비용 쓴다 그래도 이렇게 한 번 쓸 때마다 몇 천만 원씩 쓰는 거는 사실 규모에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어떤 방안들을 서로 모색해서 합의점을 이끌어내는데 한 두 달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칠월 중순에서 한 팔월 초까지는 논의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미디어 자격으로 촬영할 수 있는, 그렇지만 뭐 기업 회원들처럼 뭐 한 편당 뭐 몇천만 원씩 비용을 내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합의점을 저희가 도출하기 위해서 논의를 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서킷 리뷰가 무한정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포천 서킷으로 일단은 저희가 방향을 틀었습니다. 네, 포천 서킷 시승기는 이번 주부터 촬영이 들어가니까 다음 주부터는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김중군 선수의 그 화려한 운전 실력과 그리고 또 프로레이서의 날카로운 평가, 다이나믹한 정말 질주하는 그런 서킷에서의 시원한 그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공지사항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